안녕하십니까, 잭티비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좀 개인 사정이 있어가지고 좀 방, 생방송이 지연됐고요. 그 시청자 여러분들께 정말 죄송합니다. 자, 오늘 Jailbreak 컨텐츠 유후. 자, 이제 시작할게요. 회귀한 지 그만하고 일단 할게요. 잠시만요, 여러분들. 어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 아, 저, 나 좀, 나 좀. 여러분들 이거 좀 보세요. 핫! What? 응, 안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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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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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지금 있잖아요, 여러분들. 오케이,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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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오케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최고로 갈게요. 아, 근데 경찰도 지금 쫓아오고 있는데. 오, 다행이다. 어, 겨우 탈출했어. 어, 다행이다. 겨우 탈출했고요. 일단 잠가놓습니다. 자, 많이 많이 탈출했죠? 아, 이게 지금 업데이트 돼가지고 화산은 폭발해가지고 도시가 없어지는 경우도, 음, 도시 멸망? 아니, Jailbreak 전체가 망가지면 정말 웃기겠다. 자, 이쪽 활활 타오르고 있죠? 자, 제가 보스팩을 준비해놔가지고, 자, 제가 오늘 중심으로 보여드릴 게 보스팩입니다. 자, 보스팩은 참고로 돈, 돈은 내셔야 하고요. 이쪽 화산기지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제 이쪽은 위에 이렇게 바주카포가 달려있어요. 그러니까 손님으로 타가지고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기관총도 무료로 지급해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 멋진 점. 옷이 멋진. <laughs> 아니, 옷이 멋진 것도 장점이고요. 자, 여러분들 준비되셨나요? 쓰리, 투, 원. 좋아. 오, 잠깐만. 아, 네. 아. 오, 오, 아, 살려줘, 살려줘, 제발, 제발. 아, 님들, 제발. 오, 살았고요. 죽을 뻔. 아니, 지금 제가 이렇게 장난을 쳐가지고. 근데 화산 폭발하는 거 진짜 멋지죠? 아, 그 다음 저번에 어떤 분이 막 이쪽 안으로 들어와가지고 죽었어요.
자, 채팅창 좀 볼게요. 자, 람보르기니 타고 갑시다. 어어어. 자, 문 잠가 놓고요. 바로 옆으로 커브해줍니다. 어, 저쪽 헬기 있지만 헬기는 필요 없어요. 더 빠른 람보르기니가 있는데. 아, 속도 바로. 어, 저쪽 도둑 있지. 어, 트레인 안녕. 아, 그 다음 보스펫들을 사면은 그 주얼리가 오픈하였습니다. 은행이 오픈하였습니다. 다 떠요. 어? 어, oh my god. 경찰이었어. 어휴, 죽을 뻔했는데. 피해! 오, 오, 겨우. 빨리 가. 님, 내 거 타. 응, 안 타고요. 은행에 경찰. 응? 응. 자, 한번, 한번 가봅시다. 자, 한번 세팅 한번 쳐주고요. 힌트, 창문? 창문? 창문 여러 개 있는데? 아하. 오케이. 오케이. 오! 미션 깼다고? 어, 님, 가지마! 아, 한국인 아니어서 간 거야? 에휴. 어쨌든 일단 털러 갑니다. 자, 오늘 이거에 중심으로 방송할 거거든요. 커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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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브! 어. 자, 커브는 그렇게 실패했다고 한다. 자, 이쪽 차 세워놓고 바로 갑니다. 에이. 어, 뭐야. 아, 뭐야. 어, 도둑이었구요. 님들 hi. Museum open! Museum open! 님들 오픈했음. 오케이. 뼈 몇 개만 더 얻자. 뼈 몇 개만 얻을게요.
아니, 그 창문으로 탈출하는 방법이 있다며, 님들이. 그럼 어떡해? 어, 안 되고요. 이쪽 창문 아닌 것 같고요. 이쪽 갔을 때 따다다다닥 응, 안 되고요. 그냥 탈출하자. 아야야야. 오, 그래 진짜 죽을 뻔했어. 님들아. 옆에 쪽도 갔어? 아, 제발. 어, 옆에 쪽 갔어. 옆에 쪽 갔어. 옆에 쪽 갔어. 이번에 진짜 돼. 돼. 야, 눌. 아. 아니, 초보임. 아, 내가 이쪽 어떡해? 아. 아, 아, 아. 경찰 있어? 어? 경찰 있는 거 파악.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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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님들 봤음? 응, 딱 쿨하게 탈출한 거? 어. 경찰이 왜 이리 많아졌어? 이게 꿀팁. 여러분들 꿀팁 하나 알려줄게요. 일단 하수구로 탈출하는 게 되게 좋아. 하수구로 먼저 탈출한 다음 맨 끝까지 가. 맨 끝까지 간 다음 탈출해. 그 다음 타고 터널로 가. 터널로 가서 터널에서 그 도둑 기지 쪽으로 가. 그 다음 일조 이거 사. 보스팩. 그러면 엄청난 꿀 이득. 저 이쪽에서 클로징 할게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Jailbreak 컨텐츠를 한번 즐겨봤는데요. 자, Jailbreak 컨텐츠가 되게 재밌어요. 그러니까 자주자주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재밌게 어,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 아니, 저, 저, 잠시만.